남자로서는 이런 사주면은 여자로 태어났으면 진짜 난리가 났지. 엘리자베스 테일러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남자로 태어나서 그래도 대신에 이런 사주의 특징들이 있어. 장점도 있지. 사랑받을 수 있고 인기 많을 수 있고 뭐 부족한 거 없어. 근데 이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빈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그 사주를 가져왔어요.
네, 네.
그래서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이렇게 찍는 거. 이건 넘들이 다 허는 거 아니야.
그래도 선생님이 뭐 워낙 잘하시고.
응, 그냥 얘기해.
한 번만 부탁드려볼게요, 선생님. 음력으로 한번 전환해서 드려볼게요. 남자분이시고요. 1985년생.
난 이거 생일도 이게 정확한 건지도 나는 솔직히 의심이 들어. 근데 이런 사주팔자들은 이게 벌써 조상님 음덕을 타고난 사람이야.
네네네. 아, 이분이요?
조상님 음덕을 타고났어.
아, 네네네.
그리고 공을 많이 들였어. 쉽게 얘기를 하면.
아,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의 특징.
네네네.
이 사람은 사모관대를 세 번을 써야 돼.
아,
쉽게 말하면 결혼 세 번 한다고.
아, 그런 게 나오나요, 선생님? 보이시나요?
그럼 왜냐면 이 사람은 세상 그리울 게 없어. 여자로 치면 지성과 미모를 다 겸비한 사람이고, 어?
네네네네.
남자로 치면은 신원서판이야. 어?
음,
금전과 모든 것을 다 겸비할 수 있는 사주인데 문제는 여자 자리가 너무 안 좋아.
네네네네.
쉽게 말하면 우리가 MRI 찍잖아. 그러면 뭐 간이 안 좋다, 위가 안 좋다 나올 거 아니야.
네네네네.
근데 이 사람은 딱 사주팔자 찍어보면 여자 자리가 제일 하자야.
아, 네네네네.
응? 여복이 많은 것도 좋은 게 아니야. 뭐든지 적당해야 좋지.
음,
응? 근데 이 사람은 너무 여자 자리에 흉살이 있어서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맨날 비단 골라다 행주물게 생겼어. 그리고 총알 피하려다가 대포에 만나게 생겼어. 이 여자한테 질려서 저 여자 만나면 그 여자한테 또 질리게 생겼다 이거야.
음, 아,
이거는 연난이야. 여자 때문에 고난이 생기는 사주.
음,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100점이라도 요 부분이 왜 우리가 국어 영어 수학 잘해도 음악 못할 수 있고 사람이 뭔가 다 하나의 핸디캡 있잖아.
음, 그죠, 그죠.
이 사람 사주팔자는 여자 자리가 여자가 핸디캡이야. 쉽게 말하면은 사랑받는 사주지만 꼭 솥단지만 걸고 결혼만 하고 하면
음, 음, 음.
쉽게 얘기해서 하자가 나.
아, 그러면 연예인이 여자 복은 많지만 그게 또 아,
너무 많아서 화가 되는 거야. 쉽게 말하면 과유불급. 넘치는 게 모자라만 못해.
음, 어,
근데 너무 하나. 이 사람은 조상님 음덕도 있는 데다가 너무 공도 많이 들인 데다가 그래서 여태까지 잘 버텼지만 이 사람은 나 같으면 여자 결혼생활 여자 뭐 이런 거보다도 난 비즈니스로 조금 지금 이 사람은 만인간 천인간의 사랑을 받는 사주지만 재복도 있어.
네네네. 음, 네네네.
그 다음에 경영 능력도 있어.
음,
아주 장래가 좋은 사람인데 꼭 수신제가가 치국평천하라고 가정부터 안정을 해야 뭐 나머지 일들도 나가서 잘 할 텐데 가정이 이 사람은 마누라 자리가 아무튼 또라이 자리야.
음, 아, 그래요.
정상적인 여자가 들어오지 못해.
아,
꼭 정상적인 줄 알고 만나면 아유 아니야.
음.
가여워. 생각하면 가여운 거야. 남들은 무슨 뭐 호강에 겨워 오강에 빠진다고 해도 이 사람 가여운 거야.
그럼 이분은 결혼을 하셨거나 아니면 하신다고 하면은 좀 결혼 생활이,
무조건 이 사람은 결혼하면 이혼하게 돼 있어.
아, 그래요. 결혼을 하면은 오래 못 가고, 그, 세 번이요, 선생님.
세 번 해. 세 번 한다.
아,
이거는 내가 이 사람이 이혼 안 했으면 내가 무당짓을 때렸 진짜.
그게 이렇게 바로 보이세요, 선생님?
왜냐하면 이 사람 사주팔자가 그래.
아,
우리가 전보로 하면 아유 이 사람 두 번째구나 세 번째구나 어떻게 알겠어. 아줌니 바람났어요.
음,
그런 거 다 읽어내는 사실은 텍스트가 있어. 키워드가 있어. 어떤 사주면 아 이 사람은 바람날 가능성이 많고 이 사람은 결혼해서 살아도 애인 있는 이런 거 다 그런 걸로 텍스트로 읽어내지 무슨 뭐 아무 그냥 뭐 다 누가 귀 속에다 뭐 가르쳐줘 갖고 하나?
음, 아,
그런 읽어내는 텍스트가 있는데 이 사람은 아예 샘플이야. 남자로서는 이런 사주면은 여자로 태어났으면 진짜 난리가 났지. 엘리자베스 테일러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남자로 태어나서 그래도 대신에 이런 사주의 특징들이 있어.
음,
장점도 있지. 사랑받을 수 있고 인기 많을 수 있고 뭐 부족한 거 없어. 근데 이제 다 사주팔자는 핸디캡이 하나씩 있는데 이 사람은 결혼이 핸디캡이야.
아,
나 이 사람 요즘 같은 시절에 뭐로 결혼하니? 그냥 즐기고 살으라고 하고 싶어.
연애는 괜찮은데 결혼을 하면은 그게 좀 안 좋게 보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하자가 나.
아, 연애할 땐 너무 좋고 이렇게 하는데 결혼하는 순간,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아직까지 가정용이 안 되는 사람이야. 안 될 사람이야.
아, 그러면 이분은 이제 좀 올해 만약 연애를 하고 계신다, 아니면 뭐 결혼을 뭐 준비를 하고 계신다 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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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3년 못 간다고 봐.
아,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어. 3년 못 가.
음,
왜냐면 이 사람은 이 자체를 뭐 사주팔자 그대로 사는 거 아니고 다 운명도 개척해서 사는 거지만, 그런데 모르지 또 누가 이 사람을 풀어주거나 하면 또 이 여자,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3년 못 가.
네네. 음, 아, 이분은 정말 다른 분야에서는 너무 좋고 뭐 운기도 너무 좋으신데 그 결혼 운만 아,
음, 음. 아, 운이 좋다니까 지금 계속 응? 운이 작년부터 이렇게 2022년부터 완전 대박 운이야.
대박이 들어왔나요?
그럼
아, 이게 또 이어질까요, 선생님? 그 대박운이?
아, 이어지는데 한번 삐끄덕 할게.
네네네.
여자가 운을 막으면 이 사람은 스캔들 나거나 그러면 안 좋지.
아, 그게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럼 그러니까 나는 그냥 뭐 사랑이야 자유지. 근데
결혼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럼 그리고 이 사람은 40 넘어야지 이 결혼 풍파가 다 자.
음,
그 전에 만나는 것들은 다 사요나라야.
음, 아, 그럼 이분은 그럼 언젠가는 그러면 진짜 좀 이 운명의 상대, 뭐 진정한 결혼 상대를 만날?
만날 수 있어.
음,
여자만 제대로 된 거 만나면은 정말 아름답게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야.
음,
근데 꼭 이 사람도
지금까지는 그런,
제대로 됐다고 만나도 꼭 하자가 나. 아주 안타까워.
음,
근데 하나, 조상님 음덕으로 이 사람은 죽을 때까지 고생 안 해.
타고난 그런 천운,
조상님 음덕이 있어. 꼭 무슨 뭐 이건희 아들로 태어나야 조상님 은덕이, 이병철이 손자로 태어나야 조상님 은덕이니?
음,
그게 아니야.
음,
은덕이 있고, 그리고 이 사람도 인정도 막 참 좋은 사람인데 그렇게 아유 안타까워. 이런 사람들 보면 참 지대로 만나야 되는데, 눈가를 찔릴 수도 없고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어 맨날.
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음, 아, 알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뒤다 보면, 아 뜨거 뜨거 하다 보면, 40 넘으면 이제 지대로 되지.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인물, 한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이 인물은 선생님 오늘은 제가 안 알려드리고 나중에 영상이 올라오시면 그때 확인을 <laughs>
아우, 나 또 궁금해 잠 못 자. 이거, 응? 응, 궁금해 잠 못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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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